들한테 와닿는 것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은 또 한편으로는 받아들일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부가 공급자 정책으로만 가다 보니까 저희들이 쉽게 동의를 못하는 이런 영역이 많이 있는 거고요. 또 이런 과정에서 나온 것이 지금 오늘 이제 30주년 심포지엄을 하시는데 기존에 있던 고용 서비스 이 정책이라든가 또는 고용보험 정책 속에서 지금까지 왔던 내용을 그대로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들은 지금 어느 정도 이게 고용센터의 기능이 이제 목에 찼다. 고용노동부 안에서 있으면서 정책 기능과 또 고용정책으로서 나와서 하는 이런 집행을 하고 있는 기관으로서 같은 기관이 정책과 집행을 같이 합니다. 근데 고용노동부의 연간 예산이 35조까지 다다르고 있습니다. 과연 30주년이 됐던 이 고용보험 심포지엄에서 여태까지 고용 서비스를 집행을 했던 기관에 좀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볼 필요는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저는 일자리 공단으로의 고용센터를 전환을 요구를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그런 개념에서 그런 고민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, 또 2005년도에는 12월 달에 고용보험 10주년 행사는 아닌데 그 해가 이제 얼추 맞춰서 10주년이 됐죠. 바로 부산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고용서비스 원년의 해라고 선포를 했습니다. 그 선포를 했던 그 과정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 고용정책에 대한 변화가 그런 것을 같이 쫓아가줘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고, 또 한 가지 직업 능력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서는 아무도 심평원 얘기를 안 하시는데 맞춤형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인가? 그 직업 훈련 자체가 새로운 시장이라든가 새로운 직업을 열어가려고 하는데 심평원에서의 그 통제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직업훈련 과정이 현실에 와닿지는 못합니다. 심평원을 통해서 현장의 교육과정이 도입이 되려면은 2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미 지금 AI다 여러 가지 발전적인 내용에서의 그 직업훈련이 돼야 되는데 2년 후에 그 훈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런 잘못된 내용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연구자분들이 논의를 통해서 그런 것도 포함을 해서 좀 요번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30주년이라는 내용이 맞춰서 고용서비스가 원년의 회의를 갖다가 2005년도에 그걸 발표하셨으니까 20주년이 되는 12월쯤에 이런 내용들을 포함을 해서 정부가 좀 새로운 고용정책 또 고용서비스 정책을 펼쳐주시기를 기대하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